정말 인터넷 어마어마하게 느립니다. 여기 호치민 맞아요. 2023년 호치민. 안녕하세요, 쩐입니다. 가게 나온 지 한 25분 정도 된 것 같은데 30분? 업로드 했는데 이제 9% 됐어요. 70분 남음, 69분 남음. 아침 시간 손님이 조금 있었습니다. 어제 달라 딸기 농장, 한국인 베트남 최초의 한국 딸기 농장 박사장 집에 왔습니다. 어우, 집이 어마어마하네요. 여기 되게 비싼 집인데. 빌라들이죠. 최고의 주거 환경입니다. 응? 옛날에 저도 이런 집에 살았었어요. 월세가 한 달에 막 2,400불 하고 2,500불 하던 그런 집들. 딱 느낌이 딱 이 집인 것 같아요.
커피 한잔 하고 갈래요?
아우, 야, 커피 맛있어. 이제 점심 장사해야 돼. 고마워. 너 영상에 나온다.
뭘 또 좋아. 아유, 좋은 거 줘야 되는데.
응? 아니야, 야, 이런 거 나중에도 꼭 자꾸 줘. <laughs> 버려, 나한테. 고마워. 야, 여기 월세 얼마냐? 샀어, 집?
아니요, 상관이 아니지. 저거 1200불 되나? 2900만 동이니까 1300불 나오고.
멋있어. 내 후배가 있는데 사니까 너무 기분 좋다, 야. <laughs> 응, 갈게. 이 빌라촌이 이 푸미흥 쪽에선 제일 부촌이에요. 후배가 삽니다. 기분 좋은데요? <laughs> 자, 여기가 이제 스카이가든 3 정면 아파트가, 아파트 쭉 스카이가든 아파트입니다. 자, 오늘 한인촌 풍경 한번 보세요. 점심시간. 스카이가든 2, 아니 3. 스카이가든 3입니다. 왁스 소주방 신데레 사장이 아는 놈이고요. 자, 정면엔 파리바게트. 약간 인테리어가 바뀌었습니다. 스타벅스도 있고요. GS25C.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 푸미흥 오면, 아, 여기서 장사하는 사람들 월세 제대로 낼까? 얼마나 힘들까? 그런 생각도 해요.
예전에 쩌니 장사하던 김밥집, 집사람이 하던 미스터 김밥집. 커피팩토리죠? 45%? 아니네, 35% 됐어요. 아, 징그럽다. 자, 오늘은 이제 이 풀티오예요. 집사람이 빠지고 주방장이 하나 더 들어가고 파트타임 하나 들어가면 주방은 3명 끝. 이 집사람은 여기서 컨트롤하고, 저 밖에서는 알바생이랑 직원 하나, 파트타임 하면 주문받고 컨트롤 되죠. 이 정도면 정직원 3명에 파트타임 2명이면 잘 돌아갈 것 같은데 그래 봐야죠. 다리끼 놨다는 게 좀 붓긴 했네요. 나왔어 오늘. 아, 이거 쩐은 바로 자르는데 이 사람은 <laughs> 고쳐 쓰재요. 사람을 고쳐 쓰는 게 되나? 자, 현재 네 테이블 점심시간 시작되고 있습니다. 아침 장사가 그런대로 괜찮았어요. 오늘 점점 나아지고 있는 자기야 토스입니다. 구독자님한테 좀 죄송해요. 맨날 뭐 가게 모습만 찍히니 당분간은 좀 이해 부탁드립니다. 뭐 가게밖에 찍을 수가 없어요. 딴짓 하는 게 없으니. 자, 옆집도 좀 봐야겠죠? 야. Hi. <laughs> 아, 멍이겠다, 이거. 이게 야채만 넣으면 15,000동 800원이에요. 고기 넣으면 1,000원. 이겁니다. 플라스틱 그릇에 주는데.
담수한 쌍이 서로 정답구나. 니들이 꿀보직이다. 주방 안은 그냥 미쳐요, 사람들. 점점점 하루하루 지날수록 손님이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여기요. 아, 딸기. 안 망가졌는데? 박 사장이 딸기가 좋은데 이거 좋네. 딸기가 이제 앞으로 망가진 거 있으면 파지나면 준다 그랬는데 미안하네. 이건 뭐 사오는 거보다 좋은데요. Thank you 박 사장. 점심시간 지나고 8명, 6명 한 테이블이 들어 앉아 있고요. 10개씩 샀습니다. 10개나 되려나? 닭다리 10개면 돈가스가 10개. 10개에 한 2kg 좀 넘네요. 그럼 한 개에 200g이 좀 넘는 거잖아. 집사람 심부름이 아니라 쩐이사 가는 거기 때문에 쩐 돈 내야 됩니다. 빙땅지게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집사람도 알면서 모른 척 하지. 잔돈 달라는 얘기 안 하죠. 베트남 마트는 이 시간에 와야 돼요. 점심시간 딱 지나고 와야지 한가해요. 안 그러면 줄 서야 돼. 가끔씩은 또 에라타운 길로 집에 갑니다. 닭다리. 어제 삥땅 친 돈으로 닭다리를 사왔습니다. 오늘은 좀 삶아줬어요. 맨날 생고기 먹고 그러긴 좀 그래서 메뉴를 바꿨죠. 계산이는 엄마한테 뺏길까봐 또 저기 구석 가서 먹고 있고 물어가지고. 야, 코치백에서 먹냐? 그거 엄마 가방인데? 비싼 건데? 먹어. 먹으면 비싼 거 뭐 신경 안 쓰니까. 개마다 맛있어? <laughs>
아까 저녁 왔으니까.
먹었어? 응. 좀 자. 너 버스에서 잤지?
응.
에이, 또 아이패드 들고 방에 들어가. 와, 엄청 흐리네요. 먹구름 잔뜩에 비도 오는 것 같은데요. 저쪽은 벌써 이제 오후 4시인데요. 오늘 저녁 장사. <laughs> 자, 잠시 후에 나가보겠습니다. 점심때 워낙 많이 돼서 손님 많아서 괜찮아요. <laughs> 장사라면 항상 그냥 주는 대로 받아야죠. 욕심부림. 열심히 할 뿐입니다. 아, 나가려는데 못 나가네요. 비비 맞고는 못 나가지. 어차피 가게도 이렇게 비 오면 손님 없어요. 아마 딱 요 분위기면 가게 있었으면 부추전 해먹었을 것 같은데. 바다는 <laughs> 뭐 놀러 가. 게임하면서 놀면서. 승호 바다 이겨? 응. 응. 바다가 탕이지? 싸우면. 단냐원 누가 이겨?
Tháng.
거짓말. 바다가 이기지. 바다 이기지?
Không phải.
승호 바다한테 진대요.
Nghe ta?
여기 문을 열어놨나 봐요. 집에서 빈집인데. 야, 이게 물이 저요.
Đưa cái chào tôi cho em ấy.
상당히 좋네요.
Chào vậy lúc mà cháy cái thang máy luôn bây giờ. Chào vậy mà thôi chứ không xong hả?
개념 무.
Chào ở đây nè. Lạng sưởng ở ngoài kia rồi nó hiểu rồi.
<laughs> 집이 새가 안 나간 집을 문을 열어놨나 본데 비가 와가지고.
Có đây ra chào đấy cháy thang máy kia nữa chết nữa. À, tôi đây chào mấy thì chào.
야, 이게 베트남스럽다.
Thì vậy mà cũng cứ hoài.
지가 문 열어놔가지고 비 들이쳐가지고 이 물이 넘쳤는데 이거 경비원들한테 지랄들 하고 있어요. 이 새끼. 개자식이. 길 막 물 들이차 있고 길에 오토바이 막히고 차는 당연히 막히고. 아우, 춥습니다. 옷 입어도. 야, 최근에 최고 많이 비가 왔나 보네요. 제 뒤에 있던 건데요. 아, 틈만 나면 그냥 밀어붙여가지고. 이게 문제예요. 수많은 교통공사 다 어디 갔어? 꼬리물기 해가지고 차들이 아예 막혀 있는데 정리가 안 되고 있습니다. 참 한심한. 야! 야, 이 개새야! 너 이 개... 괜찮아? 야, 미리 신노야, 이 개새끼!
왜 대답 안 해? 우리
안 다쳤어.
어떡해?
신발 빼줘.
어떻게 떼? 응?
아, 빼줘. 그냥 스톱해 있는데 뒤하는데 쎄가 그냥.
응. 본 đau luôn hả? Hay sao?
아니, 이게 나 스톱해 있는데.
Không, chị Ngô có té xuống đường không không?
Dạ, thôi té mà quay lại thấy cái đèn rung lắc vậy Thấy ra khỏi xe không bị
<laughs> 빼줘.
Té xe.
Té
À? Té rồi xong cái dép nó trượt gì luôn.
Ra lấy xà phòng.
Hả?
Trời ơi,
Đây là nó trơn rồi, quan trọng là nó trơn rồi, quan trọng là nó nghịch.
Đâu rửa chén vào.
Không, từ từ, bôi dầu vô tôi còn kéo khó kéo không? Cô lấy nước ra chén cho mẹ, lấy nước ra chén.
Trời ơi. Quay quay như này.
Nè, gương nước rửa chén nè.
À, người ta nghĩ từ từ từ. Ở đây, đâu đây, đây, đây.
야, 드려 발라. 저거 발라.
Rồi, đừng sao, đừng sao.
저거 발라.
여기 발라.
Cho ở dưới có.
Outside를 바르면 어디 inside를 발라야지, 아줌마. 거기 층에다가, 거기 밑에 백.
Nè.
Đây dưới này nè.
밑에. 밑에.
Đây hả?
응.
Thấy chưa?
아, 진짜.
Tôi dính ngắt luôn.
Mày không sao á.
승우는 또 복습하고 있습니다. 아니, 예습하고 있습니다.
네.
깔깔 웃으며
Cây.
깔.
깔.
예쁘게 써.
오.
크게.
저. 냐.
아들내미랑 통화해요. <laughs> 비가 그친 것 같은데요. 8시 직전인데요. 남자 지금 8시 퇴근이라서 정산하고 있습니다. 교통체증이 아직까지도 안 풀렸어요. 원래 이 시간이 교통체증이 딱 풀릴 시간인데 개판입니다. 뭐가 개판인지는 아시겠죠? 어떤 놈들이. <laughs> 좀 전 그 밀어붙이는 사고로 저는 약간 무릎이 타박상이 있는 듯한데, 아 참, 거기서 잡아서 끌어올릴 수도 없고, 아까 상황이 그랬어요. 워낙 막히는 길에서 쩐까지 보태는 게 뭐해서 그냥 나오긴 했는데, 아유 정말로 또 비가 오네요. <laughs> 오늘 시원하긴 하겠네요. 자, 오늘 영상 보시는 시간 아침이시나 아마 점심 때 보실 텐데, 자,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